것 같아요. 보시면 다음에 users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도 설명만 드리고 뭐 따로 해보진 않겠어요. 왜냐하면 요거는 뭐냐면 이 유저 이름별로요, 필요에 따라서 패스워드를 걸어서 권한 부여를 할 수가 있어요. 요것만 되게 해라, 저것만 되게 해라, 이렇게 권한을 부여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요 기능은 그 초창기에 나왔던 디지털 콘솔들도 다 있던 기능들이에요. 물론 초창기에는 단순히 패스워드만 됐지만 요즘에 근래에 나온 콘솔들은 지금처럼 다 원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요. 어디 범위까지만 가능하게. 근데 이거는 잘 쓰면 좋은데 거의 대부분의 현장에서 문제가 돼요. 어떤 문제가 되냐면 운영자가 여러 명인 경우에 이걸 대부분 다 권한 부여해서 쓰고 싶다고 말씀하시거든요. 폐에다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현장에서 만약에 갑작스러운 상황이 벌어지면 이거를 처음에 세팅한 사람이 자리에 없으면 할 수가 없잖아요. 패스워드도 모르고. 그리고 어떤 경우도 있냐면 패스워드를 걸었는데 전화가 오세요. 전화가 오셔가지고 패스워드 까먹었다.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디폴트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세팅에 대해서는 이제 책임을 못 지겠죠. 예. 그런 부분도 있고 많이 이렇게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는 예전에 이제 디지코라는 제품을 하면서 디지코도 저 기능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어떠한 기능을 쓸 수 있게 하고 쓸 수 없게 하고. 근데 그때도 초창기에 오, 좋은 기능이다 하고 몇 개 뭐 교회도 그렇고 관공서가 저거를 몇 번 해달라고 해줬어요. 근데 똑같은 일이 발생했어요. 막 자기들이 번거롭거든요. 실무자들이 번거로우니까 이거 아예 빼달라 해서 다시 빼준 적이 있는데, 예, 이거는 그러니까 이 정도는 가능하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셋업 메뉴 옆에 보시면 유틸리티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요. 그 첫 번째에 제너럴에 보시면 뭐 diagnostics는 그냥 현재 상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거는 나중에 혹시 뭔가 그 운영하시면서 콘솔에 문제가 됐을 때 뭐 저희 쪽에서 이걸 한번 여기 부분을 한번 캡처해서 달라 하던가 본사에다가 지금 보내던가 이럴 때 좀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봐도 모르거든요. 이게 그냥 예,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탭에 calibration이 있어요. calibration은 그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RLS가 얼만큼 이 터치 스크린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가를 여기서 저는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웬만한 터치 스크린 있는 콘솔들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터치 calibration 다 있어요. QU도 있어요.
그런데 SQ는 없어요. Auto fader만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스크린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고, 그 fader 같은 경우도 거의 calibration이 틀어지는 경우가 없고요. 방법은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 보시면 뭐 막 나오죠. 근데 저 숫자 보시면 돼요. 이 fader가 지금 10dB에 다 가 있는지만 보시면 돼요. 근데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비스듬히 보시면 안 되고요. 실제 내가 운용하는 시각에서, 네, 운용하는 시각에서 그냥 맞으면 next. 만약에 조금 안 맞는 게 있으면 그걸로 fader 맞추신 다음에 next 하시면 돼요. 자동으로 맞춰져요, 그럼. 예. 그 다음에 다음번은 0dB죠. 0dB를 쭉 보시고 뭐 문제 없으면 next. 그 다음 마이너스 10dB 뭐 문제 없으면 next. 마이너스 30 문제 없으면 next. 그 다음에 이제 제로죠. 제로에 문제 없으면 finish 끝. 이게 끝납니다. 예. 뭐 일부러 할 필요는 없겠죠. 만약에 fader 하다가 내가 0dB의 fader가 와 있는데 숫자는 안 그런 것 같네 라고 했을 때 한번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미디는 제가 넘어갈게요. 미디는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사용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건 이제 나머지 그 machine control 할 때 사용하기 때문에 큰 없고요. 여기 보시면 뭐 add-ons 돼 있는데 요게 아까 말씀드린 plugin 돈 주고 구입하면 코드 입력해서 여기서 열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되고, 다음 이제 두 번째 탭에 USB 데이터가 있어요. USB 데이터 있는데 이 USB 데이터는 아까 제가 이제 신메모리에서 저장하고 뭐 이런 거 설명해 드렸잖아요. 신메모리에 포함한 이 모든 데이터를 싹 저장하는 게 다 이곳이에요. Show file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콘솔마다 다 명칭이 달라요. 어떤 거는 세션 파일, show file 뭐 그냥 다 다른데 얘는 USB로만 저장이 가능하거든요. USB를 꽂으면 지금 다 꽂혀 있기 때문에 이런 저랑 똑같은 화면이 나올 거예요. 물론 여기는 지금 파일이 없으면 안 나오겠지만, 그래서 방법은 꽂으신 다음에 store new를 누르시면 뭔가 이렇게 창이 뜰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이름을 친 다음에 OK를 누르시면 저장이 돼요. 네, 저장하시고 보통은 권장하는 방법은 날짜로 저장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날짜 저장하시는 게 나중에 헷갈리지도 않고 저장하시면 되고, 예. 그래서 불러오실 때는 똑같이 USB에 여기에 리스트가 많이 있으면 그 중에서 선택하셔가지고 리콜을 누르시면 예, 바로 불러와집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특히 교회 같은 경우도 사용자가 많으면 될 수 있으면 자기 쇼 파일을 가지고 있으라고 제가 권장을 해드리기는 해요. 네, 권장을 해드리기는 해서 사실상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디지털 콘솔이 아무리 잘 만들었다고 해도 완벽하진 않거든요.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별도로 백업 파일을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이제 USB 유틸리티를 보시면요. <clears throat> 여기는 별거 없습니다. 처음에 status나 포맷 탭인데요. Status는 지금 USB가 상태가 어떤지, 제대로 돼 있으면 앞에 ready가 돼 있을 거고요. 전체 용량이 얼만큼이고 현재 사용하는 용량이 얼만큼이고 남은 용량이 얼만큼이고 이걸 표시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옆에 이 창은 지금 보시면 포맷이라고 뜨죠. 예, 포맷 누르면 여기서 포맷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USB 꽂았는데 이 창도 안 나오고 이 창도 안 나온다. 그거는 인식이 안 되는 USB입니다. 약간 USB 특성을 좀 타는데, 여기서 둘 다 인식이 안 되면 일단 PC에서 FAT32 있잖아요. 포맷을 할 때 FAT32 타입으로 포맷을 하시면 될 건데, 많은 분들이 현장에 쓰시는 분들이 조금 USB 인식하는 거에 대한 조금 complain이 좀 많이 있어요. 이렇게 인식이 잘 안 된다. 근데 이거는 또 되게 재밌는 거는 이것도 어떤 분들은 또 잘 되는 분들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진짜 열댓 개 갖다 꽂았는데도 안 된다 이런 분도 계시고, 좀 약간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본사에서는 사실 샌디스크 이런 걸 많이 권장하긴 하거든요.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저는 딱히 USB를 가려 쓰지는 않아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쓰는 USB를 인식을 안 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저 똑같이 그냥 윈도우에서 FAT32로 포맷한 다음에 여기 와서 안 되면 여기서 포맷이 활성화되면 여기서 한번 더 포맷 해주든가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게 보시면 되고, 옆에 이제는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는데 펌웨어는 알렌에스 본사 홈페이지에 가시면 다운 받을 수가 있어요. 압축 파일이 되는데 압축 파일을 풀면 거기에 그냥 설명 있는 PDF 파일이랑 파일 나올 거예요. 근데 실제 펌웨어 업데이트 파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보시면 알아요. 문서 파일이랑 펌웨어 파일 하나밖에 없는데, 그거를 USB, 요 인식되는 USB의 root 드라이브 있죠. 맨 상위 드라이브. 상위 드라이브에다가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서 업데이트 누르시면 돼요. 다른 거 없습니다. 다른 거 할 거 없습니다. 업데이트 누르시고 기다리시면 다 끝난 다음에 가운데에 restart라는 메뉴가 떠요. 그럼 그걸 누르시면 콘솔이 restart 되면서 끝납니다.
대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업데이트가 되면 다 디폴트가 올라오기 때문에 업데이트하기 전 반드시 저장을 하셔야겠죠. 예, 그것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탭에 이제 SQ 드라이브 탭인데요. 요게 이제는 그 SQ recording이랑 플레이 하는 탭입니다. 그래서 그 위에가 스테레오 탭이죠. 이게 위에가 recording, 아래가 playback. 지금은 playback 리스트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네, 아무것도 없을 거고, 그 recording 할 때는 여기 스테레오 때문에 결국 two track을 recording 하는 거거든요. 주의해야 할 점은 뭐냐면, 어쨌든 USB가 인식이 이렇게 잘 되면 여기 화면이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근데 만약 USB가 인식이 안 되면 이것도 다 비활성화 되거든요. 지금은 이제 다 저희가 인식이 되는 USB를 꽂았기 때문에 잘 될 건데, 여기에 이 recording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스크린 상단에 오른쪽에 여기 깜빡깜빡거리죠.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실수하는 분들이 뭐냐면, 지금 이게 recording이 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요렇게 해서 recording이 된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좀 이렇게 곤란한 상황이 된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전화하셔가지고 recording 했는데 recording 안 된다. 이제는 중요한 행사였는데 알고 보면 이 상태거든요. 얘는 recording 준비 상태. 이 상태에서 요 가운데에 있는 요 플레이 버튼을 눌러야 recording이 됩니다. 예. 그 플레이를 눌러보시면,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요거는 그 현재 recording이 되고 있는 시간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요거는 전체 recording이 가능한 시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recording이 되면서 요거 errors라고 해가지고 요게 counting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요 부분이 counting이 되는데 요게 참 애매한 게, 본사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 error count가 계속 쌓이고 많아지면 USB 호환이 조금 잘 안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많다는 기준이 없어요. 예, 본사에서 얼만큼이 많은 거라는 거에 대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recording 해보면 알 것 같아요. 사용하시는 분들이 해보면 error count가 조금 있었을 때 실제 recording 된 거를 한번 들어보았을 때 문제가 없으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는 저기 error count 계속 올라가 버리면 디지털 택 noise가 뜬다든가 하면 USB를 바꾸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multitrack recording이고요. 저는 얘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여기 요거를 하면 준비 플레이를 누르면 레코딩이 되는, 네, 그런 방법은 동일합니다.
Multi-track <clears throat> recording을 하면 이 USB에 저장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여긴 USB 저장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 multi-track으로 하면 이 용량이 받아줄 수 있을라나요?
그래서 용량을 좀 큰 거 사용하시거나 여기 보시면 레코딩을 딱 눌러보시면요.
네. 음.
여기에 얼마나 가능한지, 얘는 지금 16트랙을 전체 다 레코딩 하는 거거든요.
음.
지금 보니까 10분 정도 레코딩 할 수 있겠네요. 예, 전체 레코딩 하면 돼요.
네.
보통 그러니까 요게 USB 전면으로도 되긴 하지만 보통 실제 현장에서는 그 앞에 전면 USB로 multitrack recording 하는 거는 조금 이제 위험성이 아무래도 있죠. 예, USB가 중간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용량의 문제도 있을 수도 있고, 예, 그 때문에 multitrack으로 레코딩 할 때는 그냥 PC로 하시는 게, 예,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그리고 이 USB가 그 외장하드도 인식이 돼요. 예, 외장하드도 인식이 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외장하드에다 꽂으시면 돼요.
네.
USB로. 네. 맨 오른쪽 탭에 그 I/O 창을 한번 보시겠어요? 네. I/O 창을 보시면 실제 인풋과 아웃풋을 패치하는 곳이 여기예요. 예, 하드웨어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처음 설명드릴 때 채널에서 프로세싱에서 여기서 요거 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인풋도 여기서도 가능한 거예요. 요 화면을 보시면 일단은 뭐 되게 많은데 나머지 거는 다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인풋과 아웃풋만 보시면 돼요. 일단 인풋인데 보시면 어떤 걸 쓸 거냐. 근데 보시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로컬은 자신을 얘기한다고 했죠. 네. S-Link. S-Link는 그 S-Link 포트에 연결되어 있는 건데, 그러니까 RLS는 대부분 다 명칭이 포트 기준이에요. 이 포트가 어떤 포트에 연결되어 있느냐. 그래서 지금 S-Link지만 어떤 지금 연결되어 있는 분들, 어떤 분들은 여기에 밑에 조그맣게 DSLink라고 적혀 있는 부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거기에 DX라고 적혀 있는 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48렉이 연결되어 있는 분들은 다 DSLink라고 뜰 거고, 96K DX rack이 연결되어 있는 분들은 DX라고 뜰 거예요 아마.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원하는 채널, 여기에 보시면 요 세로 채널 있죠. 요 세로 채널이 실제 사용하는 요 콘솔의 채널들이고, 가로가 포트 번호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요 S-Link에 연결되어 있는 이 stage box에 1번에다가 내가 마이크를 꽂고 이 마이크를 1번 채널을 사용을 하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routing 하시면 되죠. 간단하게. 예. 그리고 이 stage box 사용하지 않고 나는 local 걸 쓰겠다. 그러면은 local 가셔가지고 뒤에 있는 1번에다 꽂겠다 꽂으면 이렇게 연결되면서 S-Link 아까 하는 건 빠져버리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USB routing을 여기서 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하시면 되는데 방법은 유의하실 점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제가 초반에 그 앞에 있는 USB와 후면에 있는 USB B 포트를 동시에 사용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선택하는 곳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SQ 드라이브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예. 요거를 한번 눌러보시면 USB B로 바뀌어요. 예. USB B로 바뀝니다. 그래서 USB B로 바꾸신 상태에서 아까 유틸리티 한번 가보세요. 유틸리티의 그 SQ 드라이브 한번 가보세요. 다 비활성화되어 있죠. 예. 다 비활성화되어 있죠. 이거는 USB B로 되어 있을 때는 전면 USB를 인식을 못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요것 때문에 연락하는 분들이 계세요. 레코딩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USB가 잘 인식되던 게 안 된다. 그럴 때는 대부분 다 여기에서. 이게 문제가 왜 되냐면 또 여기서는 사실 크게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대부분 USB B를 쓰면 아, 전면에 USB 레코딩 안 되는구나. 요 정도는 대부분 다 쉽게 이해하세요. 근데 어디서 걸리냐면 아, 상관없구나. 아, 네, 상관없네요. 네. 요거 비활성화된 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IO 창에 있는 USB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로 되는지 그냥 SQ 드라이브 되는지. 반대로 SQ 드라이브 돼 있으면 B로는 인식이 안 되겠죠. 네, 그것만 예, 딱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USB 내에 저장된 자료를 불러오는 거는 상관없다 그거죠?
네네네, 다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O 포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IO 포트에 어떤 카드가 꽂혀 있으면 그쪽으로 routing을 한다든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창이고요. 그다음에 아웃풋. 아웃풋도 위에 메뉴가 똑같습니다. local은 콘솔 후면에 있는 거, S-Link는 stage box, 대신 이제 아웃풋에 ME가 있죠. ME. 네. ME가 있어서 ME가 연결이 되면 이렇게 지금 연결이 안 돼 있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네. 그래서 연결 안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routing을 해도 네, ME는 없습니다. 똑같이 아웃풋 USB로 보내는 거.
그래서 아웃풋은 탭이 되게 많은데요. 요거 중에서 그 첫 번째 탭이 보면은 그 IP direct out인데 IP가 input 채널의 약자거든요. 그 direct out을 보낼 때 요거는 보통 이제는 USB나 USB B로 보낼 때 direct out을 보내버리니까 USB에서 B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내겠죠. 만약에 B로 간다. 그러면 PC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direct out을 이렇게 쑥 보낼 거고, 그리고 만약에 USB B로 하지 않고 뭐 단테라든가 이런 걸 이용해서 recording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럴 때는 IO 포트를 보통 사용을 하겠죠. 지금은 IO 포트에 아무것도 안 꽂혀 있으면 지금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B급으로 나올 겁니다, 아마. 네.
선생님, 근데 저는 USB 소스에 in use라고 해가지고 AB를 선택을 할 수가 없게 돼 있는데 이건 왜 그런 거죠?
지금 사용하고 계시죠? recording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recording 때문에 그런 거구나.
네, 지금 보시면 네. 네. 되죠.
아,
네. 네, recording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저기 바꿔버리면 끊겨버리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냥 mix output을 보시면 요거 세로가 이제는 보시면은 뭐 그룹과 aux 요 탭이 되는 거고요. 가로가 포트 번호, USB 포트 번호, 예, 똑같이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이제는 그 화면 스크린의 전반적인 그 명칭을 쭉 설명해 드렸고요. 잠깐 한 10분 정도 쉬었다가 밑에 이제 실제 fader 쪽 버튼들이 하드웨어적으로 버튼들이 많은데 그 버튼들 조작하는 거 제가 설명해 드리고 조금 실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